개인회생 변제금을 미납하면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될 수 있습니다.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되면 결과적으로 채무자는 기존 채무를 전액 변제해야 하며 개인회생 신청 이후 받았던 금지명령의 효력 또한 사라지기 때문에 다시금 채권자들로부터 빚독촉과 채권추심에 시달리게 될 수 있습니다. 다만 통상 3년에서 길게는 5년까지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는 중에 한두 번 변제금을 내지 못했다고 해서 바로 폐지 결정이 내려지는 것은 아닌데요. 회생위원은 채무자가 변제금을 3회 미납하는 경우 법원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는데, 따라서 우선 3회 미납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실무상 변제금이 3회 미납되었다고 해서 법원에서 바로 폐지 결정을 내리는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는 개인회생 신청 당시 다니던 직장에서 퇴사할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잘 되던 장사가 하루아침에 문을 닫을 수도 있죠. 미납 횟수가 3회를 초과하는 경우라도 대다수의 회생법원에서는 채무자들에게 조금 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제 경험에 비춰보면 미납 횟수 3회에서 6회까지는 법원에서 문제 삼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적어도 7회 이상 변제금을 미납한 경우는 폐지 결정을 받을 위험이 매우 커진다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미납 횟수는 꼭 연달아 미납한 것만이 아니고 총 미납 횟수를 말하는데요. 즉, 내가 변제를 수행하는 기간 동안 1월에 한 번, 5월에 또 한 번, 9월에 다시 한 번 미납했다면 총 3회 미납한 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변제금을 7회 미납한 상황이라고 해서 법원에서 아무런 통지 없이 바로 폐지 결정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회생 채무자가 변제금을 수차례 미납하여 폐지가 임박한 상황에서 법원은 먼저 채무자에게 폐지 예정 통지서를 보내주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만일 폐지 예정 통지서를 받게 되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미납하게 된 정당한 사유와 앞으로의 변제 계획 및 의지에 대하여 진술서를 작성하여 제출하도록 해야 합니다. 드물게 아무런 통지 없이 바로 폐지 결정을 받게 되었다면 고등법원에 즉시 항고하여 밀린 변제금의 일부라도 납부하면 개인회생 절차를 다시 진행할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건 미납 사실 자체가 아니라 제때 적절히 대처하는 것이라는 점. 살다 보면 누구나 여러 이유로 열악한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수차례 변제금을 미납하였다고 해서 자포자기할 것이 아니라 그대로 미납 횟수를 유지한 채 변제금을 성실히 납부한 뒤 변제기간이 끝나고 미납 횟수만큼 개월수를 늘려서 추가적으로 납부를 이어가면 면책까지 받을 수 있으니 반드시 알맞은 대처 방법을 전문가와 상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개인회생을 재신청하는 경우 불이익이 따를 수 있으므로 무엇보다 절차가 폐지되지 않도록 제때 적절히 잘 대처하는 사무실에 사건을 맡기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